안녕하세요. 더나은 삶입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늘 이슈의 중심에 있습니다. 안전성과 경제성을 축으로 늘 찬반 논쟁이 뜨겁죠. 통상 원자력 발전에 찬성하는 입장은 저렴하게 에너지를 만들 수 있어서 필수 불가결하다는 입장이고, 원자력 발전에 반대하는 입장은 사고가 발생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하고 핵 폐기물 처리 문제에 있어 안전하지 못한 에너지라고 주장합니다. 경제성이나 안전성 둘 다 무시할 수 없고 중요한 가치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경제성과 안전성 둘 다 충족되는 에너지를 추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 인류에게는 경제성과 안전성이 둘 다 완벽한 에너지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경제 상황이 어떠한지, 시대적 분위기는 어떠한지에 따라 원전에 대한 생각은 늘 바뀌곤 하는데요. 그러한 분위기에 따라 민심이 움직이고 정치권은 표를 얻기 위해 또는 민심을 얻기 위해 정책을 늘 수정합니다. 원전 찬성론자들과 원전 반대론자들의 논리 대결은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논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해 나갑니다. 원전 찬성론자는 경제성을 강조해도 반대파를 설득할 수 없으니 이제는 안전성을 이야기합니다. 환경단체의 공포 마케팅 때문에 원전의 위험성이 과대평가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위험성만 보면 비행기, 자동차도 타면 안 되는 것이라며 극단적인 피해 사실만 드러내 공포심을 유발한 것이라 하죠. 또 지난 원전 사고에서의 인명피해 수준은 거의 없었다고 이야기하고요. 댐이 무너지면 수몰로 인해 인명피해가 천문학적인 수력발전소와 대기오염과 미세먼지로 소리 없이 목숨을 앗아가는 화력발전소에 비하면 원전은 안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원전 반대론자는 안전성을 강조해도 반대파를 설득할 수 없으니 이제는 경제성을 이야기하는데요. 원전의 에너지 생산 단가는 당연히 저렴하지만 이는 나중에 발생하는 핵폐기물 처리 비용 등이 고려되지 않은 것이며 이를 감안한다면 결코 저렴한 에너지원이 아니라는 주장인데요. 또 원전에 투자되는 돈과 시간이 친환경 에너지에 쓰여진다면 결국 친환경 에너지 산업의 기술 발전으로 전력 효율을 더 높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조금 더디더라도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밀어줘야 한다는 입장이죠. 여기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답이 있었다면 의견이 갈려서 서로 다툴 일 자체가 없는 것이죠. 원전 해체 기업에 취업한 사람은 당연히 원전 해체를 응원할 것이고, 반대로 원전 수출 사업팀에 소속되어 있다면 원전 확대를 응원할 것인데 말이죠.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주장을 펼치고 그 근거에 맞는 팩트를 찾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원전을 둘러싼 찬반 대결은 팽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분위기와 시류에 따라 국가마다의 정책의 방향성도 늘 바뀌지요. 중요한 것은 현 시점의 글로벌 관점에서 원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현재 대세는 어떻게 기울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올바르게 대응해 나가야 하는 것일 텐데요.
이천십일 년 일본 대지진으로 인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많은 나라의 원전 정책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원전 사고에 불구하고 원전을 유지하거나 늘리는 식의 기존 정책을 고수한 나라가 대다수입니다만 몇몇 국가들은 일본의 원전 사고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탈원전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였죠. 하지만 일본 대지진으로부터 십 년이 지난 현재 코로나 위기 이후 탄소 제로 정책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면서 세계는 원전을 더욱 늘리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요 국가들의 원전 정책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쿠시마 사건을 직접 겪은 일본입니다. 대지진 발생 전인 이천십 년만 해도 당시 민주당 정권이었던 일본은 원전 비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리겠다고 정책을 설계하였습니다. 하지만 일 년 뒤에 발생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인해 모든 원전을 가동 중단시키고 원전 가동 제로로 정책을 변화시킵니다. 다시 일 년 뒤 자민당으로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자 일본에서는 다시 원전 제로 정책을 서서히 되돌리게 됩니다. 일본의 원전 발전 비중은 이천십 년 이십사 퍼센트, 이천십이 년 일 점 오 퍼센트, 이천십구 년 육 점 사 퍼센트로 급격히 하락한 후 점차적으로 회복 중인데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칠월 일본은 원전 비율을 이십에서 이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올리겠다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서 사실상 탈원전 대신 탄소 제로 시대를 열기로 방향을 선회합니다. 다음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현재 원전 오십육 기를 운영하고 있고 원자력이 총 발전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나라입니다. 프랑스 역시 지난 이천십일 년 일본의 원전 사고 이후 원전에 대한 점진적 감축안을 내놓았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제정된 에너지 전환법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원자로 오십육 기 중 열네 기를 없애 원전 비중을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죠. 하지만 이천십구 년 에너지 기후법이 만들어지며 원전 감축 시점을 이천삼십오 년으로 십 년을 더 늦췄는데요. 또 올 시월에는 프랑스 이공삼공이라는 계획을 통해 아직 우리는 원자력 기술이 필요하다며 에스엠알을 비롯한 원자력 발전 분야에 투자하겠다고 방향을 슬쩍 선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영국입니다. 영국의 경우 원전 발전 비율이 이십 퍼센트대입니다. 영국은 세계 최초로 원자력 발전소를 만든 원전 기술 강국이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신규로 만들어진 원자력 발전소가 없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영국 정부의 전력 산업이 민영화된 이후 원전 사업의 경제성이 악화되어 그동안 원전 건설이 중단되었던 것이죠. 영국 원전들은 그만큼 노후화된 상태라 수명이 다해가고 있지만 영국은 최근 들어 에너지 안보의 중요성을 이유로 신규 원전 건설에 대한 의지 표명을 한 상황입니다. 다만 영국은 오랜 기간 원전 건설 경험이 없어 현재는 원전 건설에 대한 기술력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한국전력을 비롯한 해외 전력 업체들이 영국의 원전 시장을 노리고 있죠.
다음은 독일입니다. 발전용 화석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면서 프랑스는 이번 기회에 다시 원전 의존도를 높이려는 움직임을 보이지만 독일은 탈원전 일정을 그대로 고수한다고 합니다. 독일 역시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원전 열일곱 기 가운데 여덟 기를 즉시 폐쇄하고 나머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폐쇄하는 일정을 만들었는데요. 현재까지 폐쇄 일정에는 변함이 없는 상황이며 독일 정부는 앞으로 원전을 운영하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다음은 중국입니다. 중국의 경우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원전 정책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안전성을 강화하는 법 체계가 검토되는 수준이었죠. 중국은 일관성 있게 원자력 발전을 추진해 왔습니다. 늘 원전을 다음 세대의 에너지원으로 삼을 것을 예고해 왔습니다. 중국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원전을 최소 백오십 기를 추가로 건설하겠다고 합니다. 중국의 원자력 발전 규모는 현재 미국 아흔네 기, 프랑스 쉰여섯 기에 이은 세계 삼 위인데 이 추세라면 곧 세계 일 위 원전 국가가 될 것입니다. 중국은 미래에는 석탄 화력 발전소를 짓지 않을 것이라 하며 최근 있었던 전기 부족 현상을 겪은 중국은 원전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주요 국가들의 원전 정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늘 발전기를 돌리면서 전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상황은 늘 변화하는데 상황이 변할 때마다 원전에 대한 정책 방향은 달라집니다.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는 전 세계가 탈원전을 하고자 했습니다. 한편 현 시점에선 세계는 원전의 단점보단 탄소 제로를 향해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보는 듯합니다. 탄소 제로로 가는 길목이었던 올해 세계 각국은 에너지 안보의 중요성을 어느 때보다 느끼고 있는데요. 유럽은 바람이 덜 불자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하고 전기 문제로 이어졌죠. 그리고 중국 역시 석탄 수급 문제로 전기 부족 현상이 나타났고요. 원전이 전략적으로 필요한 국가들은 원전이 친환경 에너지에 포함된다고 주장하며 원전을 폐기한 독일의 경우 원전은 친환경 에너지가 아니라며 국제 표준을 두고 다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경제 상황이 변하면 원전 정책은 변할 것입니다. 원전이 옳다, 그르다에 대한 정답을 찾는 것보다 경제 환경 변화에 따라 원전 정책이 바뀌어 나가는 것을 예측해보는 것이 보다 의미 있고 급변하는 시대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는 사고라 생각됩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